입니다. 오늘은 스거리랑 같이 라이벌 2대2 해보겠습니다.
보내주세요.
보냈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깽깽이라고 합니다. 쌈뽕하게 가봅시다.
안돼, 연습장 들어갔는데 바로 시작했어. 오늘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오, nice, nice, nice. 오, 좋은데?
4렙 뭐임?
오, 나이스, 4렙, 4렙.
4렙.
야미.
일단 여기 가서 제가 화방을 얻었거든요. 수류탄 발사기랑.
예.
이거는 좀 더럽고 치사해서 활 쓰겠습니다.
<laughs> 더티 플레이. 일단은 저기 4렙이라서 저는 카타나 들게요.
잠깐만.
뭐 아니었어. 오, RPG다. 내 동족을 만났다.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
일단 50도. 근데 못한다, 나.
한 명 컷?
뭐예요?
1인분, 1인분 해주셔야죠.
오, 잠깐, 피. 잠시만요. 그냥 쌈뽕하게 바로. 50피. 컷!
오케이. 러브샷이네. 저는 일단
동족을 만날 줄은 몰랐는데.
어쩔 수 없이 렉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가서 바로 그냥 통?
한 명 나갔어요.
예, 한 명 나갔고요. 한 명 잠수요.
오케이, 화방. 화방 들었는데 바로 이기네. 우리 칼찌 써봐. 칼찌 쓰자.
네. 이렇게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어차피 잠수인데.
잠수 아니야.
아니네.
같은 팀은 못 올리나, 칼찌로?
이렇게 40입니다.
나이스 칼찌.
얘 곧 나가겠다.
응.
이것이 바로 뉴비살인. 뉴비살인을 하는 두 유튜버지.
있어봐. 이거 내 킬이야. 나갔다.
아이고, 나갔어. 안 돼. 우리가 뉴비를 죽였어요.
응. 나이스 열쇠 166개다.
와.
오, 드디어 아레나 무작위 wrapping을 하나 얻었다.
이거
나이스. 아, 권총 나왔어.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새로 나온 맵을 해보자고.
아니, 저 여기에 네온 조명에다가 거품에다가 아레나 있네. 망했다.
새로 나온 무한로고 해보자고.
Let's get it! 빵빵빵! 바로 그냥 쌈뽕 하이마타 찌기네처럼 가봅시다.
맛있다, 포스틱.
아, 포스티.
아, 뒷방 갑시다, 뒷방.
네네. 아, 큰 지팡?
응?
야, 빅 스플래시. 오, 상대방 레벨이 좀 많네.
저 지뢰 4개 들 거거든요. RPG로 좀, 여기서 존버 탑시다, 우리.
그럼 RPG C4, C4, C4 쓸게요.
예. 우리 존버 탑시다.
RPG C4, C4, C4의 위력을 보여주지. 오케이, 바로 50.
소리를 최대로 키웠는데도 소리가 안 나요.
오케이, 한 명 더 50.
안 돼.
안 돼, 죽는다? 안 돼, 죽었어요, RPG.
저 지뢰밖에 없어요.
<laughs> 지뢰로 죽이세요. <laughs> 와, 이거 뭐야. 심지어 거품 지뢰라도 흰 색깔이야.
컷!
오, 이거 죽였어, 그 와중에. <laughs> 오, 캐리한다, 캐리한다.
이겼다.
와, 이걸 캐리하네.
모종삼 4개 웃길 것 같은데?
바로 그냥 뽕. 바로 그냥 마지막 C4.
와, 모종삼 4개. 아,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잠시만요. 죽겠다. 슛? 안 돼, 스프레이다. <laughs> 깔린다, 깔린다.
모종삼 4개 어떤데?
잠시만요. 지금 벌드님 화방 있잖아요.
예? 네.
그거 4개 다 주면 무한 화방 가능하지 않아요? 그 무한으로 그거 점프.
제 피 얼마예요?
돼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살아계신. 오, 나이스.
나이스.
별로 없어.
한 명 나갔다.
와, 나이스. 바로 그냥 쌈뽕하게 RPG 점프를.
이거 RPG 4개도 웃길 것 같은데.
오, 바로 100댐. 와, 얘 포기했다.
야,
얘 포기했대요.
야, 야, 있어봐. RPG 보여줄게. 야, 나와봐.
네.
하나, 둘, 아니, 얘 쏘는데?
뭐야, 핵이다.
나이스.
와, 핵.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데 썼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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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얘도 잠수 같은데?
아니에요. 얘 쐈어요.
그래.
아이고.
오케이. 쓱 깽깽이랑 하니까 잘 풀리네.
깽깽이!
요즘에 컴으로 하다가 이거 모바로 하니까 살짝 조작법이 어렵네.
싹.
왜 이렇게 이거 해?
아, 참고로 벌드님 원래 모바였는데 컴으로 바꾸셨다가 지금 모바잖아요.
예.
라이벌. 깜짝하게 이거 좀
이번에 어디로 갈래요? 아, 뒷방, 뒷방 합시다. 뒷방, 뒷방.
네네. 디방. 어르신 그 디방. 어르신. 잠만. 나 점프 패드 4개 들어서 여기에서 그거 하죠, 좀 더.
오케이. 저도 점프 패드 4개 들었어요.
여기에서 절대 모르게끔.
아니, 여기 봐봐요. 여기 바닥에 하나 깔아놓고. 안 돼. 망했다.
안 돼. 안 돼. 한 병 던졌다.
우리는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없어요.
<laughs> 안 돼. 이거 그냥 해야겠다.
쟤네 산탄이거든요.
네.
우리 연막 4개 갑시다. 아니, 당신 무기 들어요.
잠시만요, 저.
RPG 유리하게 만들어줄게요.
커서 잘 안, 뭐야, 이거.
연막 최대!
최대를 넘었잖아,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상대편 부지까지 뭐.
저 이제 무기가 없어요.
이제 공격할 게 없어요. 제가 캐리해야 돼. 안 돼. 내가 죽어가는 마법. 안 돼, 시오티 진짜.
RPG.
안 돼, 공격할 무기가 없어요, 이 사람.
할게 너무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내 옛날 조합 가야겠다, 이거. 그냥 바로 깜짝하게 가보자.
쇼티 하나에 얼광 3개를 들어봐야겠다.
오케이, 바로 할게. 오.
안 돼, 죽었다, RPG로.
안 돼. 이거 빡게임 해야겠는데, 이거.
아, 안 되겠다. 화방 4개 들어가자.
이게 바로 한 명 백댐. 한 명 컷.
한 마리 데미지 엄청 넣었거든요?
네.
RPG로 컷 좀 부탁드려요.
뭐야, 50이 넘네. 괜찮아요. 이거 무한 점프 가능해요.
저 새총 4개예요.
와씨. 뒷방세총 4개면 그 누적. 안 돼. 죽는다?
죽으시면 안 돼요.
나이스! 안 돼. 한 명 탄탄총이라서 죽었어.
아, 산탄 너무 아픈데?
괜찮아요. 한 명 피 많이 깎아놨어요.
산탄 너무 아파.
안 돼. 안 되겠다. 이거 구상 들어야겠다.
쟤네 오토인데요?
멀티플레이 구상. 에?
오토예요, 쟤네.
와, 오토.
전투도끼 4개 들어가자.
더러운 오토. 내가 더러운 오토를 죽이기 위해 바로 너네를 죽이마. 미안하다.
아니, 여기서 죽이는다는 표현을 쓰면 안 됩니다. 안 돼, 산탄 안 돼.
하지만 나의 피는 150. 아, 어디야? 아, 저기 있구나.
쟤네 한 명 죽었거든요?
잠시만요. 아니, 뭐야, 쟤. 아니, 나 피 78이었는데.
제 산탄이잖아요.
아, 잠깐만, 5초. 어, 뭐야? 연승이 하나가 늘었다, 나이스. 라이벌 오리, 나이스. 쌈뽕한 나, 라이벌 오리.
저 오토 좀 켜볼게요.
<laughs> 아, 나, 오토.
아니, 이거 컴퓨터가 아니니까 살짝 힘들어.
나도 오토 처음으로 한번 써봐야겠다. 사실 그러고 전 오토 안 쓸게요. 아우.
아, 오토 아니면 이게 되게 어려워. 옛날엔 잘 됐는데. 아, 그래 선풍기가 옆에 있으니까 시원하네. 그럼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끝낼까요, 영상?
네, 한 번만 더 하고 끝내죠, 이 판.
오케이. 저격이니까 교차로 어때요?
네.
아, 쟤네 레벨들이 많이 높은데.
아.
괜찮아요.
당신 레벨이 왜 이렇게 <laughs> 적어요?
<laughs> 능력에다 78짜리.
저 컴으로 이거 찍은 거예요. 와, 와, 쟤네 오토스나다.
와, 누구, 그거 들었다.
칼찌?
네.
아니, 좀 많이 오토인데?
여기 한 명 컷.
여기서 이거 써버리면.
어이, 뭐예요, 칼찌. 라이온은 대체 어디 나라 말이지?
아, 잠깐만, 오토. 안 돼!
안 돼, 오토순아한테 죽었어요.
오토스나 아닌데, 저 사람?
뭐예요?
컴이에요.
홀리. 와, 그냥 순아한테 죽었어. <laughs> 슛.
안 돼!
순아 겁나 잘 쏘나 봐.
저 죽었어요. 나이스.
안 돼. 안 돼, 죽는다. 죽는다.
점프 패드 가서 앞으로 가요. 스나한테 거리 벌리면 안 돼. 스나 붙어서 싸워야 돼.
오케이, 컷!
오케이, 스나 컷.
구상 먹지 말고. 오케이, 50.
제 구상 빨았는데요?
아니! 진짜! 진짜!
제 구상이에요.
안 되겠다, 나도. 쌈. 오, 나이스, 나이스! 한 명.
오케이, 한 명 나갔다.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한 명 더 남았다.
왜 나가는 거지?
와, 6년.
오케이, 170개 열쇠.
와, 170개.
이번엔 랭크전 한번 가보시죠.
네.
실버시네.
네. 바로 쌈.
이제 이거 총검은 평타가 더 세, 데미지가. 총 쏘는 게. 아, 한 판 하고 끝나는 걸 깜빡하네.
쌈. 아, 그럼 랭크 하죠. 아니요, 하셨습니다.
랭크 한번 그냥 진짜 찐막하죠?
네. 이야, 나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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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전장? 우리 쓰나 쓸까요?
에?
쓰나.
저 스나가 없어요. <laughs>
그래요?
그는 스나가 없습니다.
우리 밴 뭐 할래요? 점사. 됐어.
오케이.
RPG ban 안 한 게 다행이네.
휴. 진짜 RPG 밴했으면 아무것도 못했어.
왜 소리가 안 나지?
안 돼. 감사합니다.
안 돼, 이거. 안 맞춰져요, 잘. 일단 오토 켰는지 확인해 볼게요.
오, 나도 죽어간다.
오토는 켜져 있고, 볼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직 죽어가지 않은데.
아니, 뭐야?
오토인데요, 쟤도?
오토가 아니라 저 정도면 핵인데. 그들은 핵인데. 근데
우와, 갑자기 소리 엄청 커졌다.
아니, 진짜 오토들. 아니, 오토들.
우와.
상대 오토들. 응, 카타나 그거.
저 이제 소리가 들리거든요? 한번 제대로 빡겜 해볼게요.
그래. 아니, 뭐야? 와, 코아. 와, 진짜 엄청
우와.
핵인데, 이 정도. 이 정도면 거의 핵인데. 이제.
우와. 잘해야 돼. 화이팅.
아니! 안 돼.
아니! 진짜 오토인데? 오토 아니야? 와, twerking까지 당한 신고 들어갔다. 입 벌려 신고 들어갔다.
아, 신고까진 하지 마.
와, 이때까지 또 너무, 너무 땡겼다.
제가 컨들면 쟤는 아무것도 아닌데.
아니, 진짜, 이건 진짜 거의 핵인데? 아니!
한 명 피 딸피! 나이스 샷. 쟤도 피 딸피. 야, RPG.
아니, 진짜 핵이다.
아, 이거는 우리 실력 안 돼. 그래도 아직 브론즈 3네. 그러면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죠.
네.
여기로 오세요.
잠시만요. 됐다. 야! 떨어졌다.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같이 하시죠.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